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majaegwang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그 종지부가 3월 중에는 찍힐 것 같습니다. 사실 이미 답은 정해졌습니다. 그 어떤 궤변을 늘어놓든 그 어떤 이유로 합리화를 하든 윤석열 대통령이 저지른 행위는 명백한 내란이고 이번에 이 일을 그냥 넘어간다면 선례로 남게 됩니다. 앞으로도 국회에서 예산을 깎거나 정부 인사들에 대해서 탄핵을 한다면 대통령이 이렇게 폭력적인 수단을 동원을 해서 무력으로 불법으로 나라를 통치할 그럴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래서 절대 선례로 남기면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저들은 포기를 안 하죠. 최상목 권한대행 계속해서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을 안 하고 있습니다. 말로는 뭐 정무적 판단이다, 여야가 합의를 충분히 하지 않았다, 뭐 이런 구실을 내세우는데 그 실상은 어떻습니까? 윤석열 내란 수괴 윤석열 대통령을 옹호하고 서포트해주려는 그런 수작이죠. 이미 헌법재판소에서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는 것은 국회의 권한을 침해한 것이다, 위헌이다 라는 결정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눈 하나 꿈쩍하지 않죠. 헌법재판소의 결정조차도 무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들이 지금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을 하지 않고 있는 이유, 그 명분이 뭡니까? 임명을 안 하고 있는 그 명분이 얼마나 치졸한지 아십니까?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을 하지 않고 있는 것은 위헌이다, 그런 결정이지 이게 언제 어떻게 임명을 해야 된다라는 결정이 아니지 않느냐, 이 명분으로 지금 계속해서 미루고 있는 겁니다. 아주 교묘하죠. 강행 규정이 아니니까 우리가 언제 어떻게 임명하든 우리 마음 아니냐, 최상목 권한대행 마음 아니냐, 이 논리입니다. 지금 저들 논리가. 결국에 탄핵 심판 끝날 때까지 끝까지 버틸 생각이겠죠. 임명 안 하고. 자, 최근에 또 경찰 인사 관련해서 언론에서 의혹을 제기를 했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 과연 누구의 명령을 받고 있는 겁니까? 경찰 인사만 봐도 말이 안 됩니다. 대통령 인수위를 거친 박정현 공직기강 비서관실 행정관 총경으로 승진을 했습니다. 채해병 수사 외압 의혹이 있는데도 말이죠. 세관 마약 밀반입 수사 외압 논란 김찬수 행정관 경무관 승진. 김건희 여사 국회 증인으로 채택돼서 동행명령 집행할 때 말도 안 되는 이유, 대통령 경호법 이유 들면서 막았던 용산경찰서장 호욱진 경찰서장 경무관 승진. 윤석열 대통령 생일 파티 때 85명 경찰관 보냈다는 조정래 백일경비단 전 단장 치안감 승진. 지난 비상계엄 당시 장관들과 여러 번 통화를 해서 연루된 것으로 의혹을 받아서 조사를 받고 있는 박현수 서울경찰청장 직무대리 치안정감 승진. 죄다 윤석열 대통령과 연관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대통령실에 근무했거나 윤석열 대통령의 각종 외압들 그리고 수많은 의혹들에 함께 연루되었다고 의혹을 받고 있는 사람들, 의심을 받고 있는 사람들, 심지어 조사를 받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죄다 총경 이상으로 승진을 했습니다. 이게 다 여러분들 우연의 일치입니까? 아니죠. 누가 봐도. 결국에 이 와중에도 윤석열 대통령 뜻대로 경찰 인사가 좌지우지되는 겁니다.
내가 갈 때 가더라도 우리 쪽 사람들, 내 수족들은 박아놓겠다. 알바깁니까? 심지어 채상병 수사 관련 뭐 의혹이 있건 뭐 그 어떤 계엄에 연루되었다 이런 의혹이 있건 이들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국민들을 무시하는 거죠. 경찰 총경 이상 임용권 누가 갖고 있습니까? 대통령이 갖고 있죠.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직무 정지됐죠. 그러면 최상목 권한대행이 갖고 있는 건데 과연 최상목 권한대행 독자적인 결정으로 이렇게 했습니까? 아니죠. 윤석열 대통령의 말을 듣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제 있는 사람들을 승진시킬 수 있습니까? 국민들 눈치가 보여서라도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만 봐도 최상목 권한대행 역시 그저 거수기 만드는 윤석열 대통령의 하수인에 불과하다는 증거입니다. 이렇게 내란에 계속 동조하지 말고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빨리 임명하십시오. 그게 더 이상 역사 앞에 죄를 짓지 않는 길입니다. 그리고 국민의 명령입니다.